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5장 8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8절에서 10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 땅 가운데에서 홀로 거주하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 귀에 말씀하시되 정령이 허다한 가옥이 황폐하리니 크고 아름다울지라도 거주할 자가 없을 것이며 열흘갈이 포도원에 겨우 포도주 한 바트가 나겠고 한 호멜의 종자를 뿌려도 간신히 한 에바가 나리라 하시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공유지의 비극이라는 제목의 논문을 발표한 분은 생물학자인 가렛 하딘입니다. 그러니까 1968년에 사이언스지에 발표한 논문인데요. 많은 걸 생각하게 해주는 그런 글입니다. 어느 동네에 10가정이 가정당 10마리의 소를 키우고 있었습니다. 그 동네에 있는 초지에는 100마리의 소를 먹이기에 충분한 그런 아름다운 초지가 있었는데요. 그 소를 키우면서 사람들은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한 가정이 돈을 쓸 일들이 많아지잖아요. 그러니까 10마리의 소를 키워서 살던 사람들이 돈 쓸 일들이 많으니까 몰래 한 마리씩을 더 키우게 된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보면 그러니까 숨겨서 키웠는데 어느 날 비극적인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 아름답던 초지가 황무지가 되어버린 거예요. 더 이상 풀이 나질 않아요. 왜 그런가 살펴봤더니 나만 한 마리 더 키우는 줄 알았는데 집집마다 돈이 필요하니까 한 마리씩을 더 키우게 되었고요. 한두 마리 더 키우게 되니까 풀이 모자라니까 이 소들이 뿌리까지 다 먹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아름답던 초지가 황무지가 되어버린 거예요. 자, 공유지란 결국 마을 사람들 모두가 마음을 모아 가꾸고 지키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유지란 함께 진실하게 우리의 규칙을 지키고 그리고 나 자신이 그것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다면 그 초지는 황무지가 되는 것처럼 공동체도 파괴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사는 이 땅은 공유지와 같아요. 한 마음으로 가꾸고 지켜야 돼요. 그런데 욕심에 사로잡힌 인간은 그것을 사유화하지요. 최대한의 이윤을 내고자 함부로 해요. 8절에 보니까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 땅 가운데에서 홀로 거주하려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집과 땅을 계속 사들여 다른 사람이 살 공간을 남기지 않아요. 수백 채의 아파트를 가진 사람들, 왜 수백 채가 필요할까요? 욕심을 채우기 위한 거죠. 그런데 그 욕심을 채우기 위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해야 하는데요. 내 욕심으로 지배를 받기 시작하면 다른 사람의 고통이 보이질 않게 되는 거죠. 요즘 그런 사람들을 아마 잠들지 못할 거예요. 세금이 엄청나게 부과되기 때문이죠. 욕심이 화를 부른 거예요. 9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 귀에 말씀하시되 정령이 허다한 가옥이 황폐하리니 크고 아름다울지라도 거주할 자가 없을 것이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넓고 호화스러운 대저택이 폐허가 될 것이며 풍악소리 들리던 궁궐 같은 집들이 인적이 끊어질 것이다. 제가 이전에 미국의 플로리다 쪽에 여행을 가본 적이 있습니다. 해변에는 정말 수많은 부자들의 별장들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태풍이 한번 휩쓸고 가니까 그 별장들이, 아름다운 별장들이 다 폐허가 되어버렸고요. 인적도 끊겼습니다. 전쟁이 나면 사람들은 그토록 아끼던 모든 것을 버리고 피난을 가지요. 그러니까 생명이 집보다, 금은보다, 보화보다 더 귀하기 때문인 거예요. 이걸 미리 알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10절이죠. 열흘가리 포도원에 겨우 포도주 한 바트가 나겠고 한 호멜의 종자를 뿌려도 간신히 한 에바가 나리라 하시도다. 농사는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심을 수 없고 거둘 수도 없어요. 열흘가리 포도원이면 엄청난 크기지요. 그런데 그곳에서 생산된 포도주가 한 움큼밖에 되질 않아요. 호멜 한 마를 심었는데 결실은 한 되박입니다. 하나님은 땅도 6년간 농사짓고 7년째는 안식년으로 쉬게 하셨어요. 그런데 욕심에 사로잡힌 인간은 안식년에 땅을 쉬게 하기는커녕 2모작 3모작을 하죠. 결국 그 땅이 열매를 낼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 역시 욕심에 사로잡혀 살아감으로 결국 그 많은 농토와 저택이 이방인의 손에 넘겨지게 되었던 거죠. 오늘 이 유다 땅의 불행, 그것은 다른 어떤 것 때문이 아니라 백성들의 욕심과 지도자들의 탐욕이 결국 나라를 망하게 만들었던 거죠. 오늘도 똑같아요. 오늘 우리가 욕심에 사로잡혀 산다면 우리의 삶은 어느 순간 무너지고 말 거예요. 그러니까 늘 우리가 점검해야 할 것이 있다면 내가 오늘 무엇을 보며 사느냐, 무엇이 나를 이끌어가느냐 하는 거예요. 욕심이 나를 이끌어간다면 우리의 삶은 불을 보듯 뻔해요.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욕심이 화를 부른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달라고요. 내 안에 채워진 욕심을 발견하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땅을 사는 동안 끊임없이 욕심의 유혹에 빠지는 우리의 모습들을 발견합니다. 욕심이 화를 부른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고 내 안에 채워진 욕심을 발견하게 하옵소서. 그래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이번 한 주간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나를 돌아보게 하시고 나를 점검하게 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충만하게 하옵소서.